반갑습니다. 미풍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의 비법, 부동산 갈아타기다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부동산 갈아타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마 여실히 다 아실 겁니다. 이 부동산 갈아타기 뿐만이 아니고 뭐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주식에서 부동산 갈아타기, 코인에서 대박 쳐서 또 코인에서 부동산 대박 갈아타기. 그래서 부를 늘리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갈아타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을 하나 마련했다. 내가 살 곳을 집을 마련했다고 해서 거기서 끝이 나면 안 됩니다. 계속 상급지로 갈아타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라고 봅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시기입니까? 이 국면이에요. 저점. 저점 기간이 이 국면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인생을 좌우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들 이 저점 국면에 이르게 되면 어떻게 되죠? 네, 리셉션, 침체 국면입니다. 침체 국면. 그래서 이 침체 국면은 여러분들 인생을 바꾸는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시세가 하락하는 국면이 나오죠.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는 이천십이 년도에서 뭐 대략 십삼 년도, 부산 같은 경우는 이 서울이죠. 부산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도, 네, 이천십구 년도 이렇게 보시면 가장 좋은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부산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저점 국면, 침체 국면이 나타나게 되면은 절망합니다. 그리고 시장에 따라서 같이 비관론으로 바뀌어버려요. 희망이 없다 생각한 겁니다. 시세가 하락을 하니까 영원히 시세가 하락할 거라고 확신을 가지는 거죠. 그래서 이때 갈아타기를 해야 되는데 갈아타기를 못합니다. 이 저점 국면에 우리 부동산에서 마찬가지예요. 부동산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는 이 시세 하락 국면, 이 저점 국면인데, 여기서는 내가 가진 곳과 내가 가진 아파트를 함께 보태서 이때는 거의 규제가 없기 때문에 갈아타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침체 국면은 인생을 바꾸는 가장 결정적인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침체 국면을 지나고 나면은 이제 회복기가 되고 그다음 확장기가 됩니다. 사실 확장기가 되면은 여기서 어떻습니까? 갈아타기 못해요. 왜 못합니까? 여기서는 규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뭐 조정지역, 무슨 투기지역, 무슨 무슨 뭐 대출 규제뿐만 아니고 오만 오만 무슨 규제들이 다 떨어집니다. 이 갈아타기 사실은 안 됩니다. 그리고 내가 팔고 나면 시세가 껑충껑충 뛰어 올라가죠. 호가 차이가 굉장히 커, 커지기 때문에. 그래서 실질적으로 갈아타기가 안 되고, 그리고 마찬가지고 큰 수익을 보기는 어려운 국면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저점 국면, 이 침체 국면에서는 갈아타기 하기도 가장 좋다. 대출 규제도 없고 뭐 조정지역, 뭐 투기지역 다 해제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국면을 잘 보셔야 되고, 그래서 부동산이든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보셨겠지만 뭐 주식 같은 경우 폭락장, 네, 그래서 뭐 코로나 때문에 폭락장 이런 시기에도 제가 말씀 다 드렸습니다. 그때 이것은 화폐 가치 하락을 동반하는 앞으로 큰 시장이 열리기 때문에 주식 부동산 과감하게 사라고 그랬죠. 저점이 나왔을 때, 코로나 때. 그래서 그 부분들을 잘 보셔야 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중요한 게 무엇이냐? 영원히 오르거나 영원히 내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내렸을 때 저점을 가져다 주는 이런 침체 국면, 이 침체 국면이 나타나야 되겠죠. 그래서 이 침체 국면에서 과감하게 우리가 주식이라도 부동산을 살 수 있는 사람들, 이것을 우리가 애니멀 스피릿라고 합니다. 이 케인즈가 했던 말입니다. 현대경제학의 아버지는 케인즈가 했던 말이죠. 동물적 감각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구십구 퍼센트 사람들은 전부 다 지금 비관론으로 돼 있어요. 불안해하고 비관론으로 돼 있을 때 내가 과감하게 투자를 할 수 있다. 내가 과감하게 내가 가진 돈을 보태서 아파트를 갈아타기 할 수 있는 사람, 이 사람들이 승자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사람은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주식 투자가입니다. 비엔에프라고. 그런데 이 사람이 주식으로 어마어마한 돈을 벌고 나서 주식을 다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그 시기가 언제냐? 이천육 년도예요. 이천육 년도는 굉장히 상징적인 일본에서 시기입니다. 어떤 시기냐? 이천육 년부터 일본은 인구 감소가 본격적으로 된 겁니다. 인구 감소. 그래서 모든 뭐 전문가뿐만이 아니고 언론 그리고 무슨 뭐 연구단체에서는 일본의 부동산은 끝났다고 얘기를 했어요. 버블기 이후 이제는 뭐 회복 과정을 중간에 거치기도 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인구 감소가 되니까 일본은 부동산에서 초과 수익을 얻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비관론과 절망감이 다 맴돌 때 이 비엔에프라는 사람은 모든 주식을 다 팔고 부동산에 전재산 몰빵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은 부동산으로만 일조 원 정도의 수익을 얻었어요. 삼천억 정도를 가지고, 네, 주식으로 번 돈 삼천억 원을 가지고, 예, 일조 원을 더 벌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당시 이 사람이 주식을 다 털고 갈아타기를 한 겁니다. 부동산으로 전재산. 인구 감소가 한다는데 상식적으로 우리가 지금 이성적인 판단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인구 감소가 한다는데 전 모든 사람들이 어? 부동산 끝났다고 했는데, 그러나 이 사람은 일 퍼센트의 사람이죠. 앞을 내다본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비관할 때, 모든 사람들이 절망할 때 그것이 가장 싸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사람 말대로 결국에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얻었습니다. 이천육 년부터 일본의 부동산은 회복을 하면서 매년 공시지가가 올랐고 지금은 평당 십칠억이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토탈 자산이 일조 원 정도의 수익을 얻었죠. 그래서 갈아타기를 잘해야 된다는 겁니다. 주식에서 부동산으로, 코인에서 부동산으로. 그래서 최종 종착지는 항상 부동산이다. 오징어 게임 대박이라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뭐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징어 게임에 투자한 돈을 비례를 해서 이 오징어 게임의 가치가, 자산 가치가 일조 원 정도로 추정이 된다고 하죠. 그래서 뭐 삼십 배 정도, 뭐 삼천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었다고 하는데 이게 정말 대박일까요? 오징어 게임 아닙니다. 정말 대박이 있습니다. 그것이 어, 무엇입니까? 부동산이죠. 부동산 개발. 화천대유는요, 십일만 퍼센트예요. 오징어 게임, 이 보시면은 오징어 게임의 수익률은 삼천 퍼센트. 뭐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건 삼천 퍼센트인데, 자, 부동산 보시면 화천대유 이 보세요. 십일만 퍼센트, 십일만 퍼센트. 여러분들 십일만 퍼센트를 여러분 상상이 갑니까? 십일만 퍼센트. 이게 부동산이니까 가능한 겁니다. 부동산의 수익을 보시면은 평당 천 원짜리, 만 원짜리 사가지고 뭐 평당 뭐 천만 원, 일억에 파시는 분들이 수두룩합니다. 네, 그래서 부동산에 보시면은 일억 원을 정도를 가지고 백억 정도 버신 분들은 엄청 많습니다. 의외로. 평생 여러분이 이거 일억 원을 가지고 뭐 주식 투자해서 백억을 만들 수 있습니까? 쉽지 않아요. 그런데 부동산은 비일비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금 저는 어, 주식 투자를 하거나 다른 방법으로 우리가 뭐 큰 수익을 낸다. 삼성전자가 뭐 천 퍼센트 뭐 수익을 낸다, 만 퍼센트 수익을 낸다고 한다 해도 중간에 버티지 못합니다. 그러나 부동산은 달라요. 그런데 부동산은 어떻습니까? 전재산 몰빵에다가 대출까지 받는 거죠. 그래서 레버리지가 또 달라요. 그래서 지금 뭐 직장 다니고 무슨 아무리 기를 써도 백억은, 백억 원의 가치의 돈을 만드는 것은 쉽지 않은데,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일억 원을 가지고 부동산으로 백억을 벌었다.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백억을 벌려고 하면은 굉장히 쉬워요. 일억 원에서 백억을 만드는 과정은 시간도 많이 소요되고 그 과정들이 쉽지가 않겠죠. 여러 번의 갈아타기를 잘해야 되니까. 그런데 백억 원에서 다시 이백억 원, 또 백억을 만드는 과정들은 의외로 쉽습니다. 부동산 백억짜리 하나 사면 됩니다. 대출을 받아서 깨어가지고 이백억짜리 사가지고 오십 퍼센트 수익만 얻으면은 또 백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부분 잘 이해하시기 바라고, 그래서 저는 백억에서 일억 원에서 일억 원에서 백억을 만드는 과정은 하나의 물건을 사서 수익을 얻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계속 갈아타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된다. 그리고 실제 사례도 있습니다. 신도시 미분양 물건을 산 거예요. 신도시 새집 팔고 삼십 년 된 서울 아파트 사가지고 부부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것이 무엇입니까? 갈아타기입니다. 갈아타기. 그래서 갈아타기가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집을 하나 사서 그 집을 샀으니까 나는 내 집 마련했다. 여기서 끝났다. 손 놓고 있으면 절대 부자 안 됩니다. 그래서 처갓집 따라서 별내입니다. 수도권 별내 미분양 아파트를 사가지고 십오 년도에 여기서 대략 뭐 사억 정도로 추가식을 냈습니다. 뭐 삼억짜리 사가지고요. 빚을 내서 자기가 가진 돈이 뭐 이분이 오백만 원을 가지고 샀습니다. 이때는 오백만 원만 있어도 미분양이니까 규제가 없었죠.
오백만 원 정도로 이제 삼억대의 아파트를 사고 여기서 수익을 뭐 사억 정도를 벌고 그 다음에 또 이것을 가지고 또 상계동을 또 갈아탄 겁니다. 수도권으로, 서울로. 작년에. 그 이후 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코로나 이후 집값은 화폐가치 하락에 따라서 급등을 해버렸죠. 또 사억을 수익을 낸 겁니다. 그럼 이 사람이 수익을 낸 총 돈은 팔억이에요. 얼마 가지고 팔억을 수익을 냈습니까? 오백만 원. 그때는 오백만 원만 있어도 미분양 아파트 계약금 치고 뭐 중도금, 잔금 대출 다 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네, 이겁니다. 갈아타지 않았으면 이 수익을 못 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별내 집값 이억 정도 오를 동안에 자기 상계동은 사억 올랐대요. 그럼 이 사람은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 계속 갈아탑니다. 이렇게 또 갈아타, 또 갈아타, 또 갈아타는 겁니다. 이 과정들을 몇 번을 해야지 백억을 완성할 수 있는 겁니다. 백억. 여러분들 맞박에 치시고 절대 여러분들 일조 원을 벌겠다 그러면은 하나의 종목, 하나의 부동산으로 일조 원을 절대 벌 수 없습니다. 비엔에프가 그 사례를 제시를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육억 아파트가 십오억 됐습니다. 비일비재하잖아요. 이런 일. 벼락거지 된 한 서민의 한탄을 보시면은 이 사람은 갈아타기란 것도 안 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은데 무슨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은 아무 일도 생기지 않습니다. 사 년 전 이사 가볼까 했던 아파트가 육억이었다고 합니다. 육억. 그런데 육억 오천의 매물이 나와서 좀 떨어질까 기다렸는데 이게 팔억 이천이 됐다고 해요. 그러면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거는 머릿속에 있는 거, 맞박에 있는 것은 육억밖에 없는 거예요. 어, 내가 육억에 살라고 했는데 팔억 이천 됐으니까 내가 팔억 이천에 살 수가 없는 겁니다. 미련이 남아서 육억대의 생각 때문에 못 샀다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이 아파트가 십오억이 됐다고 합니다. 네, 이겁니다. 사 년 전이면 대출 규제도 없잖아요. 부동산 전쟁하기 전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대략 뭐 한 삼억 정도, 뭐 이억 정도 정도만 가지고도 사억 대출 받고, 그럼 이억 총 투자 원금이 이억 원이죠. 그럼 십오억 됐으면은 플러스 십삼억 정도의 차익을 얻었다는 겁니다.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거를 팔겠죠. 정리를 하면 순자산이 또 십삼억이 되니까 얘를 또 갈아타기 하는 겁니다. 갈아타기. 이거예요. 갈아타기. 핵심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이클이 돌 때 여기서 갈아타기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저점 국면, 리셉션, 리셉션이라는 이 침체 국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세가 하락한다 이 부분을 겁먹으면 안 됩니다. 어, 갈아타기 할 수 있는 결정적인 중요한 순간이 왔다라고, 인생에서 가장 결정적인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민하던 직장 동료는 전세 끼고 칠억에 샀고, 고민만 하던 저는 벼락거지가 됐다. 그래서 출근하는데 십오억 집값 생각하니 우울하다. 이런 경우 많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살려고 하는 아파트가 못 샀어. 그래서 그 아파트가 뭐 두세 배, 두 배, 세 배 오르고 십억 이상 올랐다 그러면은 그 아파트 볼 때마다 화병 걸립니다. 우라통 터지는 거예요. 그 근처를 못 가는 거예요. 네, 정신병 걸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생각해야 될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이 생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무엇인가를 해야지 갈아탈 물건이 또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기 바라고, 영끌도 안 된다. 이제는 영끌도 이제 안 되죠. 그나마 영끌이라도 할 수 있었던 사람이라도 뭐 집을 샀으니까 이제는 다 막아놨잖아요. 기껏 해야지 기대출, 기계약자들 그리고 전세대출에게만, 전세대출자에게만 대출이 나오니까 이제 영끌도 이제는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이다. 그래서 절망에 빠지는 것이 아니고 기회가 없어졌다. 이공삼공 이렇게 보시면 되고, 빌딩도 울고 갈 서울집값 서초구 백팔십오, 이 서초구 백팔십오 아파트가 트라움하우스 오찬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동구 팔십오 뭐 마찬가지고, 네, 뭐 파크로 한남도 마찬가지입니다. 백팔억에 거래되는데 이 백팔십오억, 백팔억에 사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갈아타기 하는 사람입니다. 갈아타기. 왜? 여기서 오십 퍼센트만 올라도 백억이 되니까. 마찬가지죠. 여기서 뭐, 뭐, 어, 대출 좀 끼고 하다 보면은 금방 가잖아요. 뭐 대출이 안 나오겠네요. 그래서 지금 뭐 트라움하우스도 마찬가지야. 연립주택입니다. 십팔 가구 있는 연립주택이에요. 자, 이런 곳의 집은 공급이 안 나오죠. 그래서 한정입지의 희소성을 가지기 때문에 이런 아파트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삼백억이 갈지 오백억이 갈지 중국처럼 팔백억이 갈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이 부자들의 행태들은 어떻습니까? 갈아타기를 잘해서 부를 굴린다. 모든 사람들이 내가 집 한 채를 구했으니까 마련했으니까 나는 안주하겠다는 이 생각을 할 때 여러분들이 낙오자가 됩니다. 오늘 방송 잘 기억하시고 감사합니다.